할렐루야. 매일매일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 매한만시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토요일입니다. 여러분 안에 평안함이 있으신지요? 내일 준비를, 주일을 잘 준비하고 계십니까? 오늘도 여러분 가운데 말씀으로 승리의 충만함으로 승리하시길 바라며 오늘의 말씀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디모데전서 육 장입니다. 경건과 자족, 참된 신앙에 관한 말씀인데요. 어, 바울은 이 장에서 어, 성도들이 물질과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붙들도록 권면합니다. 오늘 우리는 경건한 삶을 통해 참된 만족과 부유함을 하나님 안에서 찾을 수 있는 방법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먼저 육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무릇 멍에 아래에 있는 자, 종들은 자기 상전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렴이라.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는 유익을 받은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어, 바울은 종들 즉 노예들에게 자신의 주인들에게 성실히 복종하고 존경하라고 권면합니다. 특히 주인의 믿음의 형제라면 더욱 어, 형제로서 존중하고 섬겨야 할 것을 강조합니다. 이는 종의 위치에서도 그리스도인에서의 성실함과 사랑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는 뜻입니다. 오늘 이 가르침 우리 사회의 상상과, 아, 상사와 동료 그리고 직장과 일터에 성실히 일하며 하나님을 나타내도록 교훈하고 있습니다. 한 크리스천 직장인은 자신의 상사에게 충성스럽고 성실하게 일한 덕분에 그 상사가 결국 신앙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었다는 간증이 있습니다. 우리도 매일 일터와 인간관계에서 성실과 존경을 실천하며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나타내도록 합시다. 예, 두 번째는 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어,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어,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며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어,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진정한 경건은 자족하는 마음과 함께 참된 유익이 있다고 가르칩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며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라는 말씀처럼 결국 우리는 모든 것을 남기고 떠납니다. 따라서 재물에 대한 지나친 욕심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반악의 뿌리라고 말씀에서 보듯이 물질에 대한 과도한 탐욕이 신앙과 삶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부자 청년이 재물을 포기하지 못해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했던 성경 이야기는 우리가 경건과 자족이 아닌 재물에 집착했을 때 신앙의 길에서 벗어날 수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물질적인 성공보다 하나님께서 주신 자족과 경건을 소중히 여기며 우리의 참된 유익과 만족을 하나님 앞에서 찾도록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단락은 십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예, 바울은 디모데에게 신앙의 목표를 상기시키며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추구하라고 권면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말씀처럼 신앙을 끝까지 싸우는 여정에서 영원한 생명을, 생명을 목표로 나아가야 합니다. 바울은 또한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는 권능의 주이심을 강조하며 디모데에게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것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봉독해드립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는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마라톤 선수가들이 최종 결승점을 목표로 끝까지 달려가는 것처럼 우리도 신앙의 목표를 잃지 않고 끝까지 믿음의 싸움을 싸우는 성도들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삶의 최종 목표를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에 두고 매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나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음은 부자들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어, 부유한 사람들에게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선한 일을 많이 하고 나누며 너그러운 사람이 되라고 권면합니다. 봉독해 드립니다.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그래서 우리는 나눠주기를 좋아하라고 얘기하고요. 너그러운 자라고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재물의 소망이 아닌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우리에게 맡긴 신 물질과 또 어떤 일들을 잘 감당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구절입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봉독해 드립니다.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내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어, 디모데에게 헛된 말, 말다툼과 거짓된 지식을 떠나 오직 진리를 굳게 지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는 디모데가 세상의 헛된 가치와 거짓 가르침이 아닌 하나님 말씀에 굳건히 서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성도들은 복음, 복음 안에서 흔들림 없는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의 어떤 가르침에 휘말리지 말고 어, 정말 믿음 안에서 온전히 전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은 성도들이 물질과 세상의 유혹 속에서도 경건과 자족을 추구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재물과 세상의 유혹을 경계하며 참된 부유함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강조합니다. 우리 모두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의 기준이 아닌 주님의 말씀에 따라 자족을 배우고 경건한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에 감사하고 그 안에 기쁨과 만족을 누릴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의 소망이 오직 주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재물과 성공보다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가진 재물을 선하게 사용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도구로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 안에서 더욱 풍성해지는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믿음의 길에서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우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목표가 영원한 생명에 있음을 기억하며 매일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며 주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옵소서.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을 우리 삶에서 어, 이루어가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이 세계 가운데 각처에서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이들과 여성들이 또 민간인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자기 욕심 때문에 젊은 사람을 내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각처에 일어나는 전쟁이 속히 멈게 하시고 주님 치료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것을 반복하는 것을 멈추고 이제 평화와 안정을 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구세군 교회들이 믿음 안에서 자라게 도와주시고 사관님들 축복하여 주시고 또 거기 있는 하사관님들 모든 구세 군인들을 축복하여 주시며 새로운 리더십을 통하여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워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상남 정진희 부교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건강 주시옵소서. 이 만영 자녀 사고 없이 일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 믿고 구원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영신 변 병협 건강하게 하시고 교회를 인도하여 주시고 온 가족이 화목하게 하시고 건강 주시옵소서. 두영이 이두영, 정인숙, 이자영, 이하리, 태겸이 구원받게 도와주시고 그 가정이 그 거리에서 나온 모든 자들이 믿음의 조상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삼십팔 주년을 향한 우리의 비전, 삼십칠 주년을 향한 우리의 비전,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입니다. 주님 그 삶을 잘 살아가게 하시고 믿음 안에서 이기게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기도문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